그러니까 최근에 아버님 돌아가시고 이제 장례했잖아요. 예.
아이고, 그래. 음.
아, 물론 아버님이 돌아가면 정말 슬픈 일인데 오랫동안 병마에 누워 계시고 형이 오랫동안 가벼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가 좀 돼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까지 슬퍼할 줄 몰랐어요, 형이. 근데 장례식장 가보고 형이 너무 정신을 못 차리시는 거 보고 부모님의 죽음이라는 어떤 느낌인지 대부분은 다 살아 계실 테니까.
참, 나도 이제 겪어봤잖아.
네, 네,
나보다 먼저 겪은 사람들은 무수히 많을 거야.
그렇죠.
내보다 윗사람들, 밑에 사람들.
네, 네,
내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은 굉장히 슬펐던 이유는 고생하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리고 어, 내가 더 끝까지 더 최선을 다하지 못했던 조금의,
네. 근데 형이 근데 아버님 돌보시느라고 일도 많이 못하고 많이 기회를 놓쳤잖아요. 네.
솔직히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일정들이 도쿄 갔다가 밀란 갔다가 뉴욕 일정이 회사에서 다 잡혀 있었기 때문에 플랜을 다 짜놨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무슨 일이 벌어지면 되돌릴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임종 바라볼 동안 계속 방 본 건데, 지금 이제 약 아버지 돌아가신 지 삼 개월 됐거든.
음.
근데 지금 현타가 와. 그 전까지는 아버지 돌아가시는 거 보고 가나하고 보고 이렇게 해도 몰라, 아버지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 보면 이렇게 눈물이 확 쏟아지긴 쏟아지더라.
네,
굉장히. 하, 이런 상황을 겪지 못한 사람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살아있을 때 최선 일 퍼센트라도 최선을 빈틈없이 잘해줬으면 하는 게 내 바람이야.
네, 네,
왜냐하면 돌아가시면 해주고 싶어도 못하거든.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네, 네,
보고 싶어도 내가 지금 볼 수가 없잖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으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좀 더 내가 더 잘 살았으면, 좀 더 돈을 더 많이 부유하게 살고 더 많이 좀 더 베풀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그런 부분이지.
음,
나는 그게 너무 아쉬웠고 가슴 아팠던 건 너무나 고생하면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게 한이지.
아,
그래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모든 사람은 모르지. 모든 그 후회라는 게 뭐야. 미련하지 않는 사람은 후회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음,
나도 미련했기 때문에 후회를 한다 생각해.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 자, 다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지.
네,
왜냐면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 오, 육 년 됐는데 나도 멍청하게 몰랐던 거야.
네.
계속 이상 증세 보이고 벽에 낙서하시고 그러는데 그때까지는 왜 저러시나, 진짜 쓰레기 주워오시고 하니까 진짜 미치겠더라고. 근데 이제 동사무소에서 전화가 왔더라고. 아버지 치매기 있다. 늦게 알았다. 이천 년도 때쯤 알아갖고 이제 병원 가서 인성, 인지 검사 다 하고. 그래서 루이 소체 치매라고.
다른 거예요, 좀?
아, 그냥 치매랑 다르다.
네,
굉장히 힘들다. 치매는 기본적으로 그냥 알츠하이머 치매인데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조금 치매기가 있다.
네, 네,
깜빡깜빡 하는 건데, 루이 소체 치매는 파킨슨과 치매 같이 오는 거야. 그런데 망상까지 있어요. 그 망상이 위험한 게 뭐냐면 자다가 일어나가 배하고 없어지고 이래. 꾸면 그걸 현실화로 하려고 그래.
그 반 미친다. 너무 극적인 일들이 많았는데 여기서 얘기하기는 참 그런 가족들이 있으면 많이 힘들어. 내가 공감을 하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참, 음, 아, 후회라기보다 요양원을 안 보냈으면 더 힘들었다, 아버지가.
그 요양병원 보내신 걸 후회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면 강, 강변북로를 할보하라고 그렇게 해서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고층에서도 막 뛰어내리려 했는데, 그러니까 하,
음. 그러니까 계속 옆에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아무 일도 못하고.
어쨌든 뭐 그래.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시는 분들이라면 자기 사랑하는 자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가 있다면 그 사람들한테 애정 표현을 그 사람들한테 열 번이라도 했으면 그 다음에는 한 번이라도 부모님한테 애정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지. 그렇게 해야 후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 나. 부모님들이 죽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거라서 그냥 계속 그냥 아버지 사진 보고 아버지 그냥 내가 계속 보고 거든 가끔씩 계속 밀려와. 뭔가 모르고 그냥 뭐 보는 사람 앞에서는 내가 눈물을 안 보이지만 남자인데 뭐 눈물 보이나 이렇게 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뭐 그냥 음, 그래. 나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해. 그리고 우리도 나중에 죽을 거고 그 대신 부모님한테는 후회할 짓은 하지 말자. 항상 웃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부모님들은 항상 웃는 모습도 사진 좀 찍어 놓고 영상도 만들어 놓고 남길 게 그거밖에 없거든.
이렇게 음.
우리 아버지는 루이소체라서 안면 마비가 와서 웃지를 못했다.
알아는 보시는 거죠, 이렇게.
어, 가끔씩은 알아보지.
네.
막 들어 이렇게 막 바뀌지는 못해는. 가끔씩 난 그래. 아, 요즘 뉴스를 보면 살벌해. 부모님 때리고 부모님, 아, 나는 이해 못하겠다. 뭐 화가 나면 와, 뭐 화를 낼 수는 있겠지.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기 사랑하는 남, 여자 남자한테 열 번 애정행각할 때 부모님한테 한 번이라도 해주라. 그거요. 어. 그게 중요하다 생각해. 난 일 퍼센트라도 못 해준 아쉬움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남더라고. 미안함이 아버지한테. 나는 못 해줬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하셨.
너무 못 해줬다. 왜냐면 좋은 환경도 아니었고 모든 게. 그러니까 그거는 겪어본 사람들이 아니까. 왜냐면 날 탄생시킨 사람들인데 내 인생 현재 숨, 살아 숨쉬고 있잖아. 이걸 겪어 해주고 내가 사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내가 행복을 느끼게 해줄 수 있고 때로는 뭐 슬플 수도 있지 인생이. 가끔 살다 보면 뭐 아, 내가 살아있을 때가 참 좋다라고 느낄 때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다 부모님이 만들어준 건데.
Sorry I'm late.